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권성동이 오늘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고 있는데요. 이자가 문재인 때처럼 이번에도 이 거짓이다, 네, 자기는 결백하다 이렇게 떠들어댔습니다. 네, 이제 수사 결과가 나오면 알겠죠. 네, 그래서 이 철저하게 규명을 해야 한다. 이 정치인들 말은 믿기가 참 힘듭니다. 저 민주당 출신 이춘석이 이자도요, 아, 그 뭐 여자 보좌관 휴대폰을 잘못 가져왔다. 네, 이러면서 자기는 차명 거래를 한 적이 없다. 하지만 수사 결과 드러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정치인들의 이 새빨간 거짓말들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 권성동이, 네, 이 권성동이 말이 맞는지 아니면은 예, 특검의 수사가 맞는지 이 절대적으로 우리가 진실 규명을 해야 한다. 그리고 예, 강력하게 오늘 이 구속영장 실질 심사를 우리 국민들이 지켜보고요, 예, 날카롭게 상황을 판단해야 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